있어요. 이 두 다항식 2차식이네. 최대 공약수가 1차래. 자, 이럴 때 A 더하기 B를 구하래. 일단은 우리는 최대 공약수, 최소 공배수 문제는 뭐다? 인수분해가 안 되면 좀 답답해요. 그럼 어떻게 하는데? 인수분해 되면 최대 공약수, 최소 공배수 쉬워. 인수분해 안 될 때는 두 다항식이 있다면 요걸 A로 놓고 A를 B로 놓으면 두 다항식을 어떻게 빼도 더해도 그 사이에는 뭐가 있다? 최대 공약수가 약수로 존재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1차라고 하니까 일단 두 개를 한번 빼보고 싶어. 두 개를 빼면 어때요? 2차항이 사라지고 a 빼기 bx 더하기 b-a여서 요거는 a-b로 묶어내고 x 빼기 1이잖아. 얘가 인수로 존재하는데 일단 a와 b는 달라야 돼요. 요건 이해가나요? A와 b가 같은 순간 두 2차식은 같아서 최대 공약수는 몇 차? 2차가 되잖아. 그래서 얘는 달라야 하니까 결국은 뭐야? 최대 공약수가 될 수 있는 것은 얘죠. 1차. 그러므로 x 빼기 1을 인수로 갖는 거잖아. 이게 최대 공약수이더라. 그러면 x 빼기 1 인수로 가지니까 주어진 식에 뭐라? 1을 집어넣으면 0이 돼야지. 그래서 1 더하기 a 더하기 b가 0이에요. 그래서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1이지. 그래서 더하라는 게 a 더하기 b의 제곱은 마이너스 1의 제곱이어서 1이 된다. 이렇게 되죠. 자, 최대공약 최소공배수 문제. 인수분해 안 될 때 최고차항을 소거하거나 상수항을 소거해. 최고차항을 소거하니까 1차가 나와서 여기에 최대 공약수다. 오케이.